안녕하세요. 개발하는 정대리입니다. 오늘도 빡코딩하고 계신가요? 어, 이번 시간에는 아이오에스에서 컴플레션 블럭이라는 기술을 사용해서 비동기 처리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동기와 비동기에 대해서 아시는 게 좋아요. 한번 제가 그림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지금 동기와 비동기에 대해서 검색을 했거든요. 이거는 어, 비단 iOS, Swift 뿐만이 아니라 모든 언어에 다 해동, 해당이 돼요. 보통 저희는 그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저희가 이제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이렇게 처리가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main thread, main thread, thread에서 이게 처리가 되는데, 얘가 이렇게 딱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이렇게 저희 코드를, 코드 짠 거대로 쭉 이렇게 처리가 되는데, 중간에 지금 그림 보이는 것처럼 뭔가 저희가 뭐 에이피아이 통신을 한다거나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에이피아이, 즉 이제 서버로부터, 서버로부터 정보를 요청하죠. 요청해서 받는데, 어, 요청하고 받고 할 때 이게 시간이 걸리는 delay. 그러니까 바로바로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 인터넷 환경에 따라서 될, 어, 빨리 될 때가 있고 늦게 될 때가 있고 그래요. 그러면 시간이 걸리죠. 일단 delay가 걸린단 말이에요. delay가 걸릴 때 여기서는 아무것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위에서 쭉 내려오는데 에이피아이 응답을 받기 전까지는 얘는 아무것도 못 하는 거예요. 이 뒤에 처리를 하고 싶어도 뒤에 처리가 안 되는 겁니다. 이걸 동기라고 하거든요. 동기. 동기라고 하는데 비동기 처리라는 게 있어요. 비동기, 즉 이제 B가 아닐 B거든요. 아닐 B. 그러니까 같지가 않다 이거예요. 너는 너 갈 길 가고 나는 내 갈 길 간다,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얘가 그 main thread를 쭉 이렇게 가게 되는데 중간에 에이피아이를 호출해요. 에이피아이. 에이피아이를 호출하게 돼서 어, 에이피아이 호출하고 응답이 오겠죠. 디비로부터. 응답이 왔을 때, 서버로부터 응답이 올 때 얘는 얘대로 이미 움직이고 있어요. 그리고 얘가 왔을 때 시점을 받아서 또 뭔가 처리가 이루어지는 그런 겁니다. 이거를 비동기 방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지금은 서버와 통신하기 때문에 비동기 방식이, 비동기 이런 기술이 정말 중요하게 됩니다. 엄청 엄청 많이 쓰실 거예요. 그래서 아래쪽에 한번 볼, 보도록 할게요. 비동기 어떤 식인지. 그래서 그 main thread 이미 얘가 가는 거는 계속 가는 거예요. 너는 너 갈 길 가고 나는 내 갈 길 간다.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얘는 얘 갈 길 가고 내가 에이피아이 호출해서 오는 거는 얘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갈 길 가죠. 갈 길 가다가 이때 에이피아이 호출해요. 호출하면 얘가 알아서 그냥 오는 거예요. 알아서. 얘가 알아서 오는 겁니다. 중간에 뭔가 이제 블락이 돼서 어, 아무것도 못하거나 막지가 않아요. 막질 않아요.
얘와 얘는 거의 단독처럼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돼요. 이거를 비동기 처리라고 합니다. Swift에서는 비동기 처리를 할 수 있어요. Objective C도 물론 할 수 있고 어, 거의 같아요. 자, 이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제가 예시, 예제로 한번 처리한 걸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가면서 제가 삼 초 delay를 줬거든요. 삼 초 delay가 끝나면서 여기에 바뀌면서 어, 호호호로 변경된 걸 볼 수가 있어요. 한번 코드로 직접 짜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Xcode에서 파일 해주시고 new 프로젝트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single view app을 해주십니다. Next. 어, 프로젝트 이름을 컴플레션 블럭 컴플레션 블럭 테스트라고 할까요? Tutorial tutorial이라고 할게요. 그런 다음에 create 해주시고 기존에 제가 작업했던 거는 아래쪽으로 내려놓을게요. 내려놓고 차근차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UI view controller죠. 여기서 어 일단 여기서 제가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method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파일 private 해주시고 여기 자체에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요 현재 view controller라는 파일 안에서만 사용하려고 제가 파일 private이라고 만들었어요. 그리고 method이기 때문에 function 해주시고 어, 이름을 say hi라고 할게요. say hi 라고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음, print print hi라고 할게요. Hi라고 하고 view did load죠. view did load가 생성되었을 때 이것도 체크를 위해서 제가 프린트 이렇게 로, 한번 프린트로 로그를 찍어 볼게요. View controller view did load가 호출이 되었다. 호출됨. 이런 식으로 호출하고 나서 지금 say hi라는 애를 제가 호출해 볼게요. Say hi 이렇게 하고 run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run을 하게 되면 view did load가 타면서 그 다음에 say hi가 호출이 됐죠. 그러면서 hi라고 나왔어요. 지금 아래쪽에 보시면. 자, 근데 제가 뭐라고 했죠? 비동기 처리는 어, 음, 이게 시간이 걸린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Say hi에다가 제가 delay를 한번 줘볼게요. Delay 주는 방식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제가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거 제가 검색한 건데 어, 그냥 이렇게 검색하시면 돼요. 어떻게 하시냐면 언어 해, 그 플랫폼 해주시고 iOS swift delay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검색하면 결과가 나올 거예요. 제가 이걸 봤나요? 쭉 들어오면서 아, 이거 하면 된다 돼 있잖아요. 좋아요도 많죠. 이거 그냥 쓰는 거예요. 복사해서 여기다가 넣어줄게. 넣어주시고 say hi 아래다가 넣을게요. 지금 이것도 보시면 이게 컴플레션 블럭, 즉 비동기 처리가 이루어져 있는 상태인 거예요. 즉 main thread에서 dispatch queue, queue에서 빼내서 async after, 즉 이제 나중에 이 초 뒤에 실행해라, 그건 겁니다. 그러니까 이 초 뒤에 현재 main thread에서 이거를 그 쭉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걸 main thread라고 하는데 이 main thread에서 thread에서 이 초 뒤에 요게 실행되도록 지금 하는 거예요. 이 초 뒤 delay를 주는 거죠. 그 데드라인은 현재에서부터 이 초 뒤에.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hi를 넣어 볼게요. 여기다가 hi를 넣으면 아까 같은 경우에는 어, viewDidLoad가 호출되고 바로 이제 hi가 호출이 됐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되고 나서 hi가 나중에 호출이 될 거예요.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음, 프린트로 다시 로그를 찍어 볼게요. print view controller에 say hi라는 method가 호출이 되었다. 호출됨. 그러면 이 초 뒤에 얘가 나오겠죠? 한번 확인해 볼게요. Run 다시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바로 얘가 호출이 되었죠. 그런 다음에 이 초 뒤에 얘가 지금 호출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어, 임의로 제가 지금 delay를 주기 위해서 이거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걸 한번 만들어 봤고 실제로 이런 custom 그 컴플레션 블락을 저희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say hi를 어, 컴플레션 블락을 사용할 수 있도록 지금 만들 겁니다. 즉 비동기 처리를 한다 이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음, 일단은 여기서 제가 그 매개 변수를 completion이라고 넣는 거예요. 이름은 여기서 매개 변수 이름 아무거나 넣으셔도 돼요. 뭐 finish 해주셔도 되고 저는 전 completion이라고 할게요. 그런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completion이 끝났을 때 아, 여기다가 또 이제 annotation을 escaping이라고 해줘요. Escaping.
Escaping 탈출한다 이 말이죠. 그리고 completion이라고 여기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초가 끝난 다음에 요게 그거를 이, 이 method를 호출하는 데에다가 알려주게 돼요. 그러니까 어, 이 say hi라는 method가 호출이 되고 나서 이 초 뒤에 얘가 끝났다라는 걸 지금 completion을 이런, 이런 식으로 써버리게 되면 say hi가 어, 끝났다라는 거를 이걸 호출한 부분, 그쵸? say hi를 호출했던 이 부분에서 알 수가 있어요. 보통 알 수가 없는데 컴플레션 블럭을 사용하게 되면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동기 처리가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missing argument 뜨죠? 이렇게 눌러요. fix 눌러요. 즉 completion 여기가 끝나게 되면 끝나게 되면 제가 프린트로 써줄게요. 어, 뭐라고 쓸까요? Say hi 끝났음. 이렇게 하고 제가 run을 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되고, 그쵸. 끝나고 나서 그 시점을 알기 때문에 어, 이 method를 호출하는 부분에서 요, 요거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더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지금 어, 얘가 데이터를 넘기진 않았어요. 근데 컴플레션 블럭으로 데이터도 넘길 수가 있어요. 제가 여기다가 string으로 해서 넘겨보도록 할게요. 자료형을 string 이렇게 하면 이게 넘겨지는 데이터거든요. 넘기는 데이터. string으로 한 다음에 여기다가 제가 넣는 거예요. 뭐 여기다가 제가 넘기고 싶은 넘, 데이터를 넘기는 겁니다. 뭐 hi라고 해줄게요. Hi라고 하면 음, hi라고 하고 completion 이 부분을 hi라고 하고 여기다가 result라고 해줄게요. 그리고 print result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Print result 이렇게 하게 되면 지금 say hi에서 나온 데이터가 끝났을 때 hi라는 데이터를 컴플레션 블락과 함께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면 say hi로 호출하면서 이 hi를 알게 돼서 여기 hi가 뜨겠죠. 한번 호출해 보겠습니다. Run 해볼게요. 이렇게 하지 말고 음, 이렇게 하면 변수의 내용을 어, 출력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감싸주시고 컴플레션 블락으로 넘겨받았음 이렇게 써줄게요. 컴플레션 블락으로 넘겨받았음.
넘겨받았음. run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끝났고, 그쵸? 컴플레션 블럭으로 넘겨받았고 그 결과가 지금 hi인 거예요. Hi. 이게 hi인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어, 컴플레션 블럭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지금 어, 이렇게 그 콘솔로만 봐서는 잘 어떤 식으로 활용이 되는지 모르시니까 제가 한번 어, progress bar나 이런 걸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일단은 뭐 progress bar 같은 경우에는 그 오픈 소스를 쓰시면 돼요. 오픈 소스를 쓰시면 되는데 음, awesome이죠. Awesome Swift로 들어가 줄게요. Awesome Swift 들어온 다음에 여기서 Awesome Swift 들어와 주시고 제가 Command F 눌러서 찾아볼게요. 에이치유디라고 있어요. HUD HUD 눌러주시고 여기서 아무거나 제가 쓸게요. KR Progress 유에이치디라는 게 있네요. 이걸 쓰겠습니다. 즉 뭐냐면 로딩의 로딩 이런 거 있죠. 이런 로딩을 저희가 사용하게 될 겁니다. 이거는 어, 외부 소스 다운받는 거니까 이거 pod, pod을 그대로 복사해 줄게요. 그리고 터미널을 열어주세요. 컨트롤 스페이스에서 터미널 열어주시고 음, 그리고 이 컴플레션 블럭 요, 요 파일 위치를 알아야 되니까요. Open in new tab, 어, show in finder 해줄게요. Find 해주고 여기네요. 지금 여기니까 여기를 한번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씨디 해주시고 그대로 드래그를 할게요. 해준 다음에 어, 현재 이 프로젝트 상위 위치로 갈게요. 그럼 여기거든요. 여기 tutorial 여기서 음, 외부 소스를 처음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pod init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ls 하게 되면 pod 파일이 생겼죠. 아까는 없었는데. sudo vi pod 파일 해줄게요. 비밀번호 입력해 주시고, 자, 여기로 들어와서 i 누르시고 insert mode 되었죠. 그런 다음에 띄어쓰기 해주시고 아까 이 다운받은 요거 있죠. 그, 아 여기 사이트 들어온데 여기를 복사해서 여기 넣어주는 거예요. 이게 외부 소스를 설정해 주는 겁니다. ESC 누르시고 콜론 더블유큐 그런 다음에 pod install을 해줍니다.
파일 install을 하게 되면 외부 라이브러리 지금 다운받게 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요거를 다운받게, 다운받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까는 이게 없었는데 이게 생긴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일단은 현재는 닫아줘야 돼요. 닫아주시고 다시 오픈을 해야 되거든요. 오픈할 때는 아까 그 터미널 창 있죠. 터미널 창에서 ls 요 x workspace 이 파일을 제가 실행을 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오픈 입력하시고 completion 하고 탭 누르면 자동 완성 되거든요. 그런 다음에 점 엑스씨더블유 하고 탭 누르면 이렇게 돼요. 그런 다음에 엔터. 그 실행이 되었죠. 프로젝트 Xcode가. 그러면서 보면 아까는 이게 없었는데 pods란 게 생긴 겁니다. 파 파일에 보시면 이게 잘 적용이 되었죠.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이제 다시 컴플레션 블럭 저희 프로젝트로 가주세요. 가주시고 view controller로 오신 다음에 저희가 다운받은 이 외부 라이브러리가 케이알 progress bar progress 에이치유디잖아요. 이거를 import를 해주는 거예요. 즉 이제 외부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겠다 그겁니다. 케이알 progress HUD 바로 뜨죠. 그런 다음에 사용 설명서 보는 거예요. 이분은 어떻게 이건 어떻게 사용하면 되느냐? 쇼를 하면 된대요. 그러면 쇼를 하는 거예요. 복사해서 show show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식이냐면 지금 쇼가 되고 그리고 음, 컴플레션 블락을 받았을 때, 즉 결과가 끝났을 때 여기서 어, 케이알 progress bar progress 에이치유디를 제가 dismiss, 즉 끝났다라고 해줄 거예요. 끝났다라고. 한번 문서를 볼까요? 끝났다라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음, dismiss도 있고 show success 있는데 show success 해볼게요. show success 음, success 있죠? success가 있고 이대로 한번 제가 run을 해볼게요. 자, 이제 run을 하게 되면 그쵸, 실행하면서 얘가 뜨면서 그 다음에 끝났을 때 hi를 넘겨받았을 때 이게 show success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 하나 더 추가로 하고 싶단 말이에요. 추가로 음, 여기서 main main storyboard에서 제가 일단은 어, 유아이비로 제가 감싸 줄게요. 유아이비로 감싸서 UIView 여기다 넣어서 얘를 감싸 줄게요. 전체 다 이렇게 걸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세 번째 눌러주셔서 어, safe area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아이고, 잘못됐네요, 지금.
그래서 전체 다 이렇게 걸어주시고 constraint를 전부 다 걸어주세요. 전부 다 걸어주시고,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hi를 아, 음, 일단 전부 다 걸어주시고 여기다가 제가 라벨을 하나 추가할게요. 라벨을 이렇게 끌어서 view 안에다가 넣어주시고 라벨을 어, 안녕하세요 해줄게요. 그런 다음에 요 폰트 사이즈 있죠. 폰트 사이즈를 제가 한 오십으로 해줄게요. 오십으로 하고 글자 크기 이렇게 키우고 음, auto layout 걸어줄게요. 위쪽에 걸고 걸었죠. 위쪽에 걸었죠. 그런 다음에 정 가운데 둘게요. Horizontal in container. 자, 되었죠? 그리고 이 아이디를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보시면 창문 같은 게 있어요. 이거 눌러주신 다음에 Command Shift O를 누르세요. 그런 다음에 저희가 지금 연결하려는 컨트롤러죠. View controller. 어, Command Shift로 view controller 열어주시고 여기 안녕하세요 있죠. 아까 만든 라벨 얘를 클릭한 다음에 컨트롤 누르시고 드래그 해주십니다. 여기 놔주세요. 놔주시고 이름을 뭐 main title이라고 해줄게요. 왼쪽에 요걸 닫아주시고 자, 된 거예요. 일단 이런, 이런 식으로. 어 근데 이게 껐다 다시 켜줄게요. 이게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Xcode 다시 열어줄게요. 오픈. 자, 일단 여기 메인에서 어, main title이라고 제가 이름을 가져왔잖아요. 이, 이거를 컴플레션 블럭으로 넘어온 결과죠. 즉 hi, 이 say hi라는 method에서 넘어온 얘, 얘를 어, 얘로 이름을 바꿔줄게요. 지금 타이틀을 컴플레션 블럭 안에서 이렇게 처리를 하면 되는 겁니다. 처리를 하면 되는데 이름을 바꾸고 어, show success 해줄까요? Show success 해주고 하는 게 낫겠네요. Show success 해주고 음, main title의 텍스트는 받은 거다, 넘겨받은 거다, result 해주고 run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보면 이, 이거 자체가 컴플레션 블락이기 때문에 컴플레션 블럭 안에서 사용하는 그런 멤버에 대한 거는 셀프라는 거를 지칭해 줘야 돼요. 셀프 해주시고요. self main title text 다시 run 하겠습니다. Command R 누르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되었고 삼 초 지나고 hi 이런 식으로 저희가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호출되고 지나고 hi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어, 컴플레션 블락을 활용해서 음, 아이오에스에서 Swift로 비동기 처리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컴플레션 블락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렇게 custom으로 만드시는 방법을 아셔야 돼요. 그래야 이제 에이피아이로 호출할 때나 아니면 그런 로직이, 로직이 발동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들, 그런 비동기 처리를 할 때는 컴플레션 블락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local 데이터베이스 같은 그런 데이터베이스 query를 사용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어플 만드실 때. 그럼 local 디비에서, local 디비에서도 이제 뭔가 데이터를 조회하고 할 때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비동기 처리를 많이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어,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정대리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